중학교에서 2학년 중학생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주과목이라든지 자세한 건 생략할게요. 누가 알아보기라도 할까봐 겁나거든요. 저는 지금은 시부모님과 한 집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아버지께서는 저와 같은 학교의 교감 선생님으로 계십니다. 남편은 서울 쪽 호텔 계열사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요. 회사에서 인정을 받아 승진을 해가면서 잘 지내고 있어요. 우선 남편과 저는 제가 대학교 때 친구의 소개로 만나게 되어서 어릴 때 연애를 한참 하고 결혼했어요. 남편은 연애 때부터 다정하고 저밖에 모르는 사랑꾼이었죠. 더구나 남편은 밤일 쪽에서도 저를 아주 만족시켜주는 스킬이 있었어요. 그냥 거기 생김부터가 만족스러웠거든요. 그래서 오랜 연애 끝에 우린 20대 후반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 부분도 잘 맞아야 부부가 함께 살 수가 있는 거잖아요. 저는 그때 교사 임용 고시에 합격하고 얼마 되지 않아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운 좋게도 경기도 쪽에 발령이 나서 그쪽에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집에서 마련해주신 돈으로 작은 아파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었고요. 정말 매일같이 달콤하고 뜨거운 시간을 그때 마음껏 보냈던 것 같아요. 학교 생활 적응으로 바쁘기도 했지만 신랑과의 뜨거웠던 신혼생활로 정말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아이를 가져서 지금의 예쁜 딸도 얻었고요. 그렇게 학교에서 생활도 잘하고 지내다 어느새 지금 제 나이가 30대 후반이 넘어 40대 초반이 되었네요. 사실 지금 시부모님과 합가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 한 1년 반 정도 되어가네요. 시부모님은 자식이 남편 하나라 결혼 전부터 저희와 함께 살기를 원하셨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이 극호 신혼생활을 즐기고 싶다고 우겨서 아파트를 해주시고 했던 거죠. 그런데 하필 아버님이 계신 학교로 저도 발령이 나버린 겁니다. 정말 믿기지 않았죠. 그러면서 합가를 빨리 하게 된 것도 있었어요. 시아버지가 같이 계시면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시부모님인데 편하지만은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앞섰습니다. 문제는 서서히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학교에서 자주 부딪히는 것보다 오히려 집에서 함께 살아가다 보니 정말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그땐 합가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예요. 시부모님 집은 마당도 있는 꽤 큰 단독주택이에요. 복층으로 되어 있어서 저희가 2층을 썼어요. 그래서 거의 사생활을 터치받진 않는 구조이지만 그래도 함께 식사도 해야 하고 항상 언제 마주칠지 모르니까 모든 게 조심스럽더라고요. 저는 다른 문제보다 부부관계라든가 옷 벗고 자유롭게 돌아다닌다거나 그런 게 너무 신경 쓰이고 불편했습니다. 층이 다르더라도 뭔가 불안함이 항상 있었죠. 하루는 주말이었어요. 신랑은 마침 친구랑 약속이 있다고 나갔고 저는 모처럼 일이 없던 휴일이라 푹 쉬다가 저녁 식사 준비할 때가 되어서 아래층으로 내려갔었죠. 내려갔더니 거실엔 시부모님이 안 계시더라고요. 점심때만 해도 계신 것 같았는데 안 보이시길래 안방으로 가보았어요. 마침 안방에 문이 살짝 열려있길래 노크를 하려다가 멈칫했는데 그게 무슨 아아 하는 소리 같은 게 희미하게 들리더라고요. 저는 얼핏 듣고 두 분 중에 누가 편찮으신 것 같아서 깜짝 놀라 어머님 하면서 안방으로 뛰어들어갔어요. 그런데 정말 보지 말았어야 할 광경을 보고야 만 겁니다. 그건 바로 시부모님이 그 관계를 갖는 소리였던 겁니다. 침대에 어머님을 엎어놓고 뒤에서 열심히 움직이시던 시아버님과 눈이 딱 마주지고 정말 어떻게 해야 하나 순간 얼음이 되었었죠. 너무 놀라서 악소리만 지르고 방을 튀어나왔던 것 같아요. 아니 문이라도 좀 잠그시고 하시던가. 물론 제가 그렇게 들어간 것도 잘못이 있었지만 정말 너무 당황스러운 장면에 두 분을 어떻게 뵈야 하나 안절부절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한참 뒤에 아버님이 제 방으로 얘기 좀 하자고 오시더라고요. 그렇게 아버님과 어색한 대화를 마치고 서로 조심하기로 하고 마무리 지었었죠. 남편만 봐도 그 욕구 부분이 왕성한 건 알고 있었어요. 그게 아버님을 닮은 거였나 봐요. 아버님이 60대 중후반이신데도 그 부분에 있어서 남달리 자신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날도 어머님이 만족해하시며 내시던 신음소리만 들어봐도 거짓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잖아요. 남편한테 얼핏 들은 이야기인데 아버님이 그쪽으로 젊을 때도 속을 좀 썩히신 모양이더라고요. 아버님 생기신 것도 호남형이신데 거기에 체격도 좋으시고 연세 있으시지만 굉장히 젠틀하신 분위기에 시선을 받으실 만하시거든요. 그러니 젊었을 땐 오죽하셨겠어요. 그런데 그 부분까지 그렇게 세신지 몰랐네요. 그날 있었던 얘기를 남편한테 하기도 그래서 그냥 해프닝으로 넘겼었죠. 그렇게 지내다가 한날은 어머님이 욕실에서 샤워를 하시다가 미끄러지시는 사고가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갈비뼈에 금이 가버려서 병원에서 치료받으시고 난리가 났었죠. 그게 갈비뼈가 금가면 고통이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움직이지도 말고 뼈가 붙을 때까지 조심하셔야 해서 집안일을 아예 하실 수 없었죠. 저는 학교에 출근해야 하는데 집안일을 다 책임질 수도 없어서 아버님과 상의 끝에 일하는 아주머니를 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가사 도우미를 알아보고 업체 쪽에서 아주머니 한 분을 보내주셨어요. 그분은 나이가 많진 않더라고요. 얼핏 봐도 저랑 나이 차도 별로 안 나 보였어요. 음식 솜씨 좋으시고 집안일 간단히 하시는 분을 해달라고 했는데 그분이 나이는 40대 중반으로 많지는 않아도 한식 자격증, 양식 자격증까지 따셨고 말해보니 성격도 깔끔하신 것 같더라고요. 요리에 관심도 많으시다며 반찬도 골고루 준비해 주시겠다고 아버님 마음에 쏙 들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버님은 아니나 다를까 그 도우미 아주머니의 음식 솜씨에 반하신 게 아니라 그 아주머니의 외모에 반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 도우미 아주머니는 나이에 비해 너무 젊어 보이고 피부도 탱탱하고 얼굴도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고양이상에 살짝 트로트 가수 금잔디 씨를 닮기도 했고 몸매도 40대라고 하기에 정말 관리한 티가 났거든요. 어쩌다 이런 데 나와서 일을 하나 싶었죠. 나중에 알게 된 건데 그 남편분이 갑자기 차 사고로 돌아가시면서 고생 하나 안 하고 살던 아주머니가 어떻게든 생활비 좀 벌어볼까 하고 남의 집 일을 하게 되었더라고요. 남편분이 돌아가실 때 남기신 보험금이랑 재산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만 보고 집에서 놀 성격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빠릿빠릿한 성격에 악착 같은 면이 있으시더라고요. 자기 맡은 일은 알아서 잘하시고 반찬이다 청소다 아버님 어머님 마음에 쏙 들게 하셔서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주 인정을 받으셨죠. 아버님이 식성이 좀 까다로우신 편이신데 밥도 아주 질지도 않고 꼬슬하지도 않게 딱 맞게 하시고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간장게장이랑 이런 것도 손수 다 담그시더라고요. 정말 요리 하나는 끝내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제가 지금 고민하게 된 건 아버님의 못 말리는 바람기 때문이에요. 연세가 있으셔도 여자를 너무 좋아하시는 아버님이라 젊으신 도우미 아주머니가 계시는 게 좀 걱정이 되었습니다. 학교가 방학 시즌에 들어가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을 때면 거의 집에만 계시다 보니까 아버님이 주로 도우미 아주머니랑 함께 계셨는데요. 아주머니가 시장에 장 보러 갈 때면 그렇게 항상 아버님이 같이 장 보러 가자시며 따라가시더라고요. 어머님은 그때 계속 갈비뼈 부상 때문에 거동이 안 되셨어서 아버님이 다 관리하셨거든요. 저도 시간 날 때면 집안일에 신경 쓰지만 그래도 아버님이 시간이 더 많으셨으니까요. 그렇게 시장에 다녀오시는 날이면 주방에서 하하호호 아주 아버님하고 누가 보면 부부처럼 보일 정도로 다정하게 주방일을 하더라고요. 아버님도 나물도 다듬어 주시고 아주머니랑 눈 맞추며 웃으시느라 바쁘셨고요. 그래서 좀 낌새가 이상하다 했습니다. 그래도 설마 어머님이 편찮으신 집에서 무슨 일이라도 있겠나 싶었죠. 그러다가 어머님이 병원에 검진 받으러 가시는 날이 되어서 남편하고 제가 모시고 가게 되었어요. 아버님은 저희가 어머님 모시고 갈 거니까 집에서 쉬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병원에서 어머님 진료를 보고 어머님도 상태가 좀 호전되셔서 저희는 간만에 외출하신 어머님을 모시고 평소 좋아하시던 한정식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아버님도 나오시라니까 나가기 귀찮다고 저희끼리 먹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메뉴로 오랜만에 외식을 시켜드리고 기분 좋게 집으로 갔습니다. 마침 가니까 아주머니가 아직 안 가셨더라고요. 아버님한테 여쭤보니 저녁 식사를 챙겨드리고 가느라고 좀 늦었다고 하셨어요. 주방에 보니 음식들이 차려져 있고 별로 드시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아버님 식사하시던 중이셨나 본데 마저 식사하세요 하니까 배가 안 고프시다며 식사를 안 하시고 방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근데 아주머니도 얼굴이 빨갛게 상기되어 있고 뭔가 행동이 부자연스럽더라고요. 그러면서 서둘러서 옷을 챙겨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뭔가 석연치 않은 낌새가 있었지만 심증뿐이고 확실한 물증이 없던 상황이었죠. 그러다가 저한테 딱 덜미를 잡힌 일이 생겨버렸어요. 그날은 어머님이 병원의 마지막 진료를 보러 가시는 날이었어요. 저는 마침 친정에 일이 있어서 어머님을 모시고 갈 수가 없었고 남편이 반차를 내고 어머님을 모시고 가기로 했었죠. 남편은 어머니가 완치하시고 기분 전환 시켜드린다고 오랜만에 둘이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하면서 데이트하고 늦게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워낙 다정한 남편이라 그러려니 했습니다. 저도 친정의 일을 보고 저녁 식사할 쯤에 집으로 갔었고요. 집으로 들어가니 거실에 아버님도 안 계시고 아주머니도 식사 챙겨드린다고 했는데 안 보였습니다. 그래서 주방으로 가봤더니 저번처럼 음식들만 잔뜩 차려져 있고 아직 손도 안 댔더라고요. 그런데 여자의 직감이랄까요. 저번에 석연치 않았던 낌새를 차렸을 때 딱 그 느낌이 났던 겁니다. 갑자기 안방으로 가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조용히 안방 쪽으로 가보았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안방 쪽으로 갈수록 여자 신음소리가 살짝씩 들리는 겁니다. 전 딱 현장을 잡았다고 생각하고 얼른 방문을 열어젖혔더니 아니나 다를까 아버님은 그 젊은 도우미랑 아주 신나게 허리를 흔들고 계셨어요. 그것도 어머님과 흔들어대던 그 침대에서 말이에요. 정신없이 하고 있는 둘을 보고 너무 놀라 소리를 지르니 아버님과 그 여자도 순간 멈추더군요. 그러다가 제가 방을 뛰쳐나왔습니다. 차마 현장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찍지 못하겠더라고요. 어머님이나 남편이 알게 되면 얼마나 충격이겠어요. 이 일을 어떻게 하나 제 손이 다 떨리더라고요. 좀 있다 보니 그 여자가 대충 옷을 챙겨 입고 나왔습니다. 주방에 있던 저를 흘기 보고는 얼른 나가버리더군요. 아버님도 나오시더니 저한테 이 일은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을 하시는 겁니다. 괜히 어머님과 남편이 알게 되면 큰 사달이 난다고요. 저만 비밀로 해주면 저 여자하고 관계도 끊고 조용히 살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말을 해서 집안을 풍비박산 만들지 말라시며 겁박하시더라고요. 정말 아버님이 힘이 넘치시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실망을 시키실 줄은 몰랐네요. 그때 저도 너무 당황스러워서 아버님께 우선은 말하지 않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뒤로 자꾸 고민이 되는 겁니다. 이걸 어디가 말할 수도 없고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제가 이렇게 입 닫고 넘어가는 게 맞는 건지 너무 혼란스럽네요. 아버님은 아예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저를 대하시고 그 도우미 아주머니는 이제 어머님이 다 나으셨으니 오지 말라고 통보를 해서 집에 오진 않고 계세요. 그런 일을 저한테 들켜버렸는데 무슨 낯으로 저희 집에 올 수 있겠어요. 계속 온다는 건 말도 안 되죠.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아버님이 그 도우미 아주머니한테 경제적인 지원까지 해준 모양이더라고요. 아무리 젊고 예쁜 여자가 좋았기로서니.